안녕하세요, 무천입니다. 어, 뭐 거실바닥이나 툇마루에 앉아서 또는 마당에 조그려 앉아서 일을 하다 보면은 등이 엄청나게 결립니다. 뭐 좌우 양쪽이 결리는 경우도 있고 한쪽만 결리는 경우도 있고, 등이 결리는 경우에는 이 가운데 관절에서 주먹 관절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브래지어 끈 위쪽으로 아픈 경우에는 여기만 붙여도 됩니다. 가운데 관절, 가운데 손가락, 가운데 관절과 주먹 관절 요 사이에 붙여도 됩니다. 거기만 붙여도 됩니다. 한번 붙여보세요. 이렇게 붙이면 브래지어 끈 위쪽으로 아픈 등이 이, 앞 통증이 사라집니다. 그 다음에 그 아래까지 하는 경우에는 이 주먹 관절을 포함해서 손등뼈 중간까지 붙이는 겁니다. 손등뼈 중간이면 요 정도 되겠네요. 됐어? 네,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지금 새끼손가락 가운데 관절하고 주먹 관절 이 옆 모서리입니다. 가운데 딱 요 옆 모서리죠. 옆 모서리. 요게 등 모든 척추를 컨트롤하는 데거든요. 요 부분도 붙이는 겁니다. 이렇게 붙이면 어, 일하는데 뭐 손이 부자연스럽거나 그러지도 않고 어, 아주 편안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선 으쓱으쓱을 하는 거죠. 으쓱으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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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거기가 비틀어졌거나 틀어졌거나 하는 모든 것들이 이제 바로 자리를 잡습니다. 이거는 뭐 늘 아픈 사람들은 계속해서 붙이고 일을 하시면 되겠죠. 예, 감사합니다.